자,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구조체 포인터에 대한 내용들이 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구조체 포인터도 역시 배열처럼 포인터라는 개념에 구조체 개념을 접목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데이터 사이즈가 주로 거론될 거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죠. 구조체도 메모리에 저장 공간을 할당받아 사용하는 변수의 일종이죠. 그래서 메모리에 저장 공간을 할당받는다라면 그 메모리에 접근하기 위한 주소도 있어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소를 구조체 포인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구조체 변수에 접근하기 위한 주소, 이것을 구조체 포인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소가 있다면 이 주소를 저장하는 변수도 있어야 할 겁니다. 네, 그래서 그 구조체 변수에 접근해 가기 위한 포인터, 이것을 저장하기 위한 포인터 변수, 네, 구조체 포인터 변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nt형 변수를 저장하는 int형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변수는 int형 포인터 변수이고, 캐릭터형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는 변수는 캐릭터형 포인터 변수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는 변수는 구조체 포인터 변수이죠. 역시 포인터와 포인터 변수의 개념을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조체 포인터 변수를 선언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포인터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선언하시면 됩니다. Int형 포인터 변수를 선언하기 위해서는 int형 데이터형을 쓰고, 네, 변수명을 쓰는데 변수명 앞에 데이터형과 변수명 사이에 이것이 포인터 변수다 라고 하는 asterisk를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구조체 포인터 변수는 구조체 데이터형 써주고 변수를 써주는데 구조체 데이터형과 변수명 사이에 별을 써주면 되는 형태입니다. 예를 보면 struct point에서 멤버 변수로 int xy가 참가하고 있는데, 네, struct point가 데이터형이니까 네, 포인터 변수 p하고 네, 데이터명 struct point 사이에 별을 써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struct point라고 하는 데이터형의 변수 t를 만들었을 때 t 앞에다가 ampersand를 붙여서 네, 그 값을 p에다 집어넣는, 포인터 변수에 집어넣는, 그래서 구조체 포인터 변수의 주소를, 아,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구조체 포인터 변수에 집어넣는 형태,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그림을 보면서 구조체 포인터 변수의 사이즈에 대해서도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라는 구조체 변수가 이렇게 있고요. 네, 요 T의 제일 앞쪽으로, T의 제일 앞쪽으로, 네, 이 T가 시작하는 부분에 분명히 T의 주소가 있을 겁니다. 요 T의 주소는 역시 똑같은 메모리 공간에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32비트 컴퓨터 플랫폼 상에서 주소도 역시 바뀌지 않겠죠. 네, 이게 배열의 주소이든, 네, 뭐 포인터 변수의 주소이든 아니면 int형 변수의 주소이든 구조체 변수의 주소이든 바뀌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이제 32비트 컴퓨터가 64비트로 바뀐다든지 이렇게 되었을 때에는, 네, 주소 전체 사이즈가 64비트로 늘어나긴 하겠지만 32비트 주소 체계인 상태, 32비트 컴퓨터인 상태에서는, 네, 주소는 32비트, 즉 4바이트만 할당하면 된다라는 그림입니다. 구조체 포인터에서 이제 가장 까다로운 부분입니다. 까다롭다고 이제 겁을 주고 시작하면 이해가 좀 덜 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집중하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 읽어볼게요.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고 있는 포인터 변수의 간접 참조 연산자를 이용하면 주소를 이용해서 원래 변수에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말 설명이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제 포인터를 이용해서 원래 변수에 접근해 가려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포인터 변수에서 int형 변수에서 간접 참조 연산자 asterisk를 붙이면, 네, 그러면 이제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라도 이제 원래 변수로 int형 변수는 int형 포인터 변수면 int형 변수로, 그다음에 더블형 포인터 변수면 더블형 변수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구조체 포인터 변수 앞에 구조체, 아니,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고 있는 구조체 포인터 변수 앞에 asterisk 간접 참조 연산자를 붙이면 역시 구조체 변수로 찾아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포인터 변수 형태와 똑같은 거죠. 그래서 구조체 포인터 변수 앞에다가 별 asterisk를 붙이면 된다. 우리가 앞에서 포인터를 배울 때 별이 붙으면 어디 어디로 가보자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죠. 그래서 구조체 포인터 변수 안에 구조체 변수의 주소가 들어있을 테니까 거기다 별을 붙이면 그 주소로 가보자. 거기 갔더니 뭐가 있어요? 구조체 변수가 있죠. 자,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구조체 변수 자체로는 어떤 특정한 상수값을 넣을 수 없게 되어 있죠. 마치 뭐 현대아파트 207동 305호로 찾아가 봤더니 거기 안에는 두 집이 사는 거죠. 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모르는 사람이 세 들어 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305호로 찾아왔지만 A라는 사람에게 이 물건을 줘야 하는지, 택배 아저씨가 B라는 사람에게 물건을 줘야 하는지 이게 난감하단 말이죠. 자, 그래서 거기까지 찾아온 다음에 asterisk를 사용해서 거기까지 찾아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뭘 붙여야 되냐? 네, 멤버 접근 연산자를 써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설명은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저장하고 있는 구조체 포인터 변수의 간접 참조 연산자를 이용하면 원래 구조체 변수에 접근이 가능하다. 여기까지는 원래 포인터 변수의 내용과 똑같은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왔을 때 뭐에 접근할 수 없는 거예요? 멤버 변수에 접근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여기다가 멤버 접근 연산자를 써서 그 멤버에 접근해야 된다. 그 내용이 밑에 화살표 customize에 있습니다. 단 구조체 변수는 멤버까지 접근을 해야 특정한 값, 상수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asterisk를 적용한 걸로 만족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밑에 화살표에 보면 구조체 포인터 변수에 간접 참조 연산자를 사용한 후에, 네, 지금까지 했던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뒤에 멤버 접근 연산자를 사용해서 점을 사용하면 네, 305까지 가서 거기 안에 누구 나오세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여기 동그라미 1번이라고 써 있는 부분을 찾아가 보면 네, 구조체 포인터 변수 P에다가 별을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구조체 포인터 변수 P에다가 별을 붙인 다음에 그 뒤에 점을 붙여서 X, 이 멤버에게 뭐를 넣어줘, 10을 넣어줘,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1로 표시되어 있는 코드 바로 위에 하고 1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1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가로를 했고 1로 표시되어 있지 않은 부분은 가로를 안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책에서는 이것 때문에 우선순위에 대한 얘기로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이론적으로 접근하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적용하는 범위를 이제 한정해 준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별이 asterisk가 p.x 에까지, 다시 얘기하면 x의 주소가 들어있으면 네, 처음처럼 다시 얘기하면 별 p.x 이렇게 해도 관계없다는 거죠. 그래서 포인터 변수가 멤버로 참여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써도 괜찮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별의 영향력이 저 뒤에 x까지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에 가로를 했는데 이거는 별의 영향력은 어디까지다? 네, 온전히 p까지만이다 라고 한정을 지어주는 거죠. 그러면 별 p, 즉 구조체 변수로 찾아가서 그 다음에 그 집 앞에서 멤버 접근 연산자를 붙이면 x가 나올 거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별이 영향력을 어디까지 줄 것인지 반드시 가로로 아니면 가로를 하지 않고 이렇게 써 주어야 된다. 둘 다 문법적인 오류는 아닙니다. 네, 둘 다 문법적인 오류는 아닌데 의도한 대로 코딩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별 p.x 이렇게 썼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 네, 지금 내가 코딩하려는 의도는 가로를 써야 되는 의도인데 가로를 빼먹고 쓰면 네, 이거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별과 가로, 그 다음에 점, 얘를 간접 참조 연산자, 그 다음에 멤버 접근 연산자, 거기다 가로까지. 이거 좀 너무 복잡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려면 화살표를 써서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라는 애를 써서 한 번에 쓰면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간접 참조 연산자, 그 다음에 가로, 그 다음에 멤버 접근 연산자를 한 번에 합쳐서 화살표, 즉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를 사용하면 좋겠다. 네, 주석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로 안에 별과 가로 바깥에 멤버 접근 연산자를 한 번에 합쳐서 그거의 기능을 하는 화살표로 쓰자라고 약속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구조체에서 제일 좀 이해하기 어렵고 혼란스러운 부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뒤에 이제 배열까지 갖다 붙으면 이제 상당히 좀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네. 이제 어렵다기보다 헷갈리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배열이 나오기 전에 여기에서 개념을 명확하게 잡고 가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에 대한 예제입니다. 이것도 책에 있는 내용이어서 여러분 글씨가 잘 안 보이시거나 하시면 네, 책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번 라인 sharp include 있고요. 4번 라인에 struct lecture라고 해서 멤버 변수로는 name 20바이트, 그 다음에 type, 그 다음에 credit hours 이렇게 해서 앞에서 봤던 코드하고 거의 비슷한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11번 라인에 lecture라고 type define으로 재정의 해놨고요. 14번 라인에 여기 중간에 지금 라인 번호 수가 이렇게 좀 띄어져 있는데 제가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요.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4번 라인에 캐릭터 별 head 이렇게 해서 포인터 배열을 만들어 놨습니다. 앞에랑 똑같이 강좌명, 강좌 구분, 학점, 시수 이렇게 해서 4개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배열을 만들어 놨고요. 16번 라인에서 역시 포인터 배열 만들어 놨습니다. 교양, 일반 선택, 전공 필수, 전공 선택 이렇게 4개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lecture라는 lecture type이라고 하는 포인터 배열을 만들어 놨네요. 자, 18번 라인에 메인 함수가 있고요. 20번 라인에서 lecture OS라고 변수를 하나 선언했고요. 초기값으로 운영체제, 그다음에 2, 3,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줄쳐져 있는 부분들은 제가 이렇게 어떻게 편집을 하다가 보니까 네, 책에 있는 내용 설명 부분들을 지웠는데 제대로 잘 여기 못 지운 부분들입니다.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필요하다 생각하는 부분들은 여기 뭐 이렇게 테두리를 치거나 할 테니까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21번 라인 똑같이 C라고 강의 변수 만들어 놨고 C 프로그래밍 그다음에 타입이랑 그다음에 뭐 학점, 시수 이렇게 쭉 적혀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수업에 대한 학점과 시수 뭐 이런 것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수가 지금 4시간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지금 C 애플리케이션을 C 프로그래밍으로 이렇게 책에다 적용하신 것 같습니다. 좀 신기하네요. 자, 22번 라인에 lecture 별 P 이렇게 해서 포인터 변수 만들어 놨고 P에다가는 ampersand OS 이렇게 해서 OS 변수의 주소를 넣어 놨습니다. 괜찮죠? OS 변수의 주소를 넣어 놨어요. 자, 24번 라인에 그냥 단순히 출력하는 겁니다. sizeof 연산자를 이용해서 네, lecture라는 구조체 변수의 사이즈하고 그 다음에 p라고 하는 구조체 포인터 변수의 사이즈에 대해서 출력을 하고 있죠. 네, 구조체 포인터 변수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컴퓨터의 그 CPU 비트수하고 차이가 있다. 그 다음에 운영체제의 비트수하고도 차이가 있다. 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결과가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컴퓨터를 어떤 PC를 사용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네, 8바이트가 나오기도 할 거고 어떤 애는 4바이트가 나오기도 할 겁니다. 좀 저 P에 대한 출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25번 라인의 출력을 10S, 12S, 10, 6S, 그다음에 6S 이렇게 해서 네, 저 head에 들어있는 강좌명을 인덱스처럼 쭉 출력하도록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25번, 아, 26번 라인에서 역시 12S, 10S, 5D, 5D 이렇게 해서 네, 값들을 출력하고 있는데, 자, 지금 P를 이용해서 name에 접근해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lecture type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포인터 배열이죠. 그렇죠? 포인터 배열에서 인덱스를 포인터 변수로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인터 변수에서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 타입 이렇게 주고 있어요. 지금 P에는 누가 들어있죠? P에는 OS의 OS 구조체 변수의 주소가 P에 들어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화살표는 뭐와 같다고 했어요? 네, 가로 별 P 가로 닫고 점 하고 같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참고적으로 네, 지금 30번 라인에 있는 것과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저거를 30번 라인에 있는 가로 별 P 가로 닫고 점, 네, 쟤를 화살표로 지금 바꿔놓은 형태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26번 라인과 30번 라인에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각각의 멤버들에게 접근해 갈 수 있다. 네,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한 코드입니다. 자, 29번 라인에 변수의 주소를 바꾸고 있죠. 네, C에다가 ampersand 붙여서 포인터 변수 P에다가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조체 포인터 변수 P에는 네, 구조체 변수 C의 주소가 들어가 있게 되죠. 앞에서는 OS의 주소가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C의 주소가 들어가 있게 됩니다. 자, 그 포인터 변수를 가지고 C의 주소가 들어있는 포인터 변수를 가지고 별 P 이렇게 하면 C의 주소로 가보자 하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C의 주소로 가보면 거기에 C 프로그래밍 그다음에 3, 3, 4가 쭉 들어가 있는 네, 대표성을 띤 방에 와 있게 되는 거죠. 네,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예를 들자면 뭐 304호 안에 방이 4개 있는데 그 방 4개에 다 따로 새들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304호 앞에 가서 A 나오세요, B 나오세요, C 나오세요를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A 나오세요, B 나오세요, C 나오세요는 누가 하는 거예요? 멤버 접근 연산자 점이 하는 겁니다. 네, 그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31번 라인에서 역시 12C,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오타가 좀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네, 일단 가보죠. 네, 12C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0S, 그 다음에 5D, 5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에 별 C nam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별 C name. 자, 생각해 봅시다.
별 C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얘는 아까 예를 들면서 설명할 때 별이 어디까지 영향을 준다고 했죠? 네, 그 바로 위에 30번 라인에서 별 P를 가로로 이렇게 딱 감싸고 있으니까 이 별은 P에까지만 영향을 주는 거고요. 네, 지금 여기에 부분에 31번 라인에서 별 C.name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은 어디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엄밀히 얘기하면 구조체 변수 C 안에 있는 멤버 변수 name에 영향을 주는 거죠. 자, name에다가 인덱스를 안 주고 name의 이름만 썼으니까 뭐예요? name의 시작 주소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 시작 주소에다가 별을 주게 되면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 네, name의 0번 방 앞으로 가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네, 다 출력을 하려면 지금 C에 들어있는 C 프로그래밍 얘를 다 출력을 하려면 네, 31번 라인에 12C가 아니고 12S가 되어야 할 겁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책에는 12C가 되어 있는데 네, 여러분도 12S라고 아마 12S라고 고쳐졌을 거라 생각하는데 여러분 책이 만약에 12S가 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 고치시면 여기 31번 라인의 첫 번째 형식 문자열은 오타인 것 같습니다. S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c.name에 들어있는 네, 프로그래밍, C 프로그래밍이라는 애가 여기서 출력이 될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네, 타입, lecture type 이렇게 해서 lec type 되어 있고, 네, lec type은 16번 라인에서 선언해 놓은 포인터 배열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포인터 변수들을 모아놓은 배열이죠. 네, 그것이 가리키는 게 지금 c.type이 지금 보면 두 번째 멤버 변수이니까요. 네, 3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인덱스에 3이 들어가 있게 될 거고요. 인덱스에 3이. 자, 그러니까 인덱스에 3이 들어가 있으니까 0번 방에 교양, 1번 방에 일반 선택, 2번 방에 전공 필수, 그 다음에 전공 선택이 들어가 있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 방이 3번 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 방에 들어있는 전공 선택이 여기에 10S 부분에 두 번째 형식 문자열 부분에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credit 되어 있는데 c.credit은 초기 값으로 3이 들어가 있으니까 네, 3이라고 출력이 될 거고, 예, 이제 학점 인덱스이겠죠. 학점 부분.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c.hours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4가 들어있으니까 시수가 예, 항목 시수 항목에 4가 출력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예제에서는 조금 전에 봤던 똑같은 예제를, 똑같은 출력 결과를 가지고 있는 예제를 하나는 그냥 구조체를 사용했고, 네, 지금 여기에서는 뭘 사용한 거예요? 구조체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 멤버에 접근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한 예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책에 있는 예제를 봤으니까 우리도 실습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죠. 구조체 포인터 변수를 활용하는 실습 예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점 A 10, 10, 그다음에 점 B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의 위치를 가지고 있는 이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의 위치를 A가 B점의 위치로, 그 다음에 B가 A점의 위치로 위치를 맞바꾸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라고 했습니다. 자, 단 두 점의 위치를 맞바꾸는 작업은 swap 함수에서 맞바꿔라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좌표 평면 점 A와 점 B는 구조체를 이용해서 표현해봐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가이드를 가지고 네, 구조체 포인터 변수를 사용해서 네, 한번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다음 슬라이드에 네, 결과가 있을 건데요. 이 결과를 네, 참고하시지 말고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 스스로 코딩을 해보시고 네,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좋은 코드를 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번 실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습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네, 제가 지금 제시하고 있는 이 코드는 뭐 제 생각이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짠 코드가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메인 함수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구조체 정의한 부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type define으로 struct point를 대문자 포인트로 네, 정의해 놨고요. 메인 함수로 가면 17번 라인에 포인트 A는 초기값으로 10, 10을 줬고, 그 다음에 포인트 B는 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를 초기값으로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19번 라인에서 A와 B 값을 네, 멤버 접근 연산자 점을 이용해서 네, 접근해서 출력을 했죠. 그래서 A점은 10, 10, 그 다음에 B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를 네, 19번 라인과 20번 라인에서 네, 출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22번 라인에서 swap 함수를 호출했고요. A와 B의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넣어서 던지고 있습니다. 16번 라인, 6번 라인에 가서 네, 포인트형 변수, 포인트형 포인터 변수, 포인트형 포인터 변수 K와 T를 만들어 놓고 A의 주소는 K에, B의 주소는 T에 받고 있습니다. 자, A에 들어 A.x에 들어있는 값과 그다음에 a.y에 들어있는 값, 그리고 b.x에 들어있는 값과 b.y에 들어있는 값이 네, 전부 다 int 형태이죠. 그렇죠? 멤버 변수가 int이니까요. 그래서 네, 그것을 이제 임시 저장공간 형태로 int temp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네, temp를 이용해서 서로 이렇게 맞바꾸는 작업들을 k의 x에 있는 값과 t의 x에 있는 값을 맞바꿨고, 그 밑에 내려와서 k의 y에 있는 값과 t의 y에 있는 값을 서로 맞바꾸는 코드로 네, 6번 라인부터 15번 라인까지 네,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자, 그런데 k와 t가 포인터 변수이니까 멤버 변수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 화살표를 써야 한다. 이렇게 적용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돌아와서 23번과 24번 라인에서 A 좌표와 B 좌표를 네, 19번과 20번 라인 똑같이 출력을 하게 되면 네, 바뀌어 있는 형태, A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B 점의 좌표가 10, 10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구조체 포인터 변수를 이용해서 구조체의 멤버 변수에 접근하는 방법, 간접 멤버 접근 연산자 사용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7주차 강의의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구조체 변수에 들어있는 네, 두 멤버 변수의 값들을 맞바꾸는 코드를 썼는데요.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실습 과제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A 배열과 B 배열을 구조체 배열로 만들어 놓고 네, swap 함수에서 A 배열에 있는 값과 B 배열에 있는 값을 서로 맞바꾸는 거죠. 그래서 A 배열 1번 방, A 배열 0번 방에 있는 1,2를 B 배열 1, 0번 방으로, 그 다음에 A 배열 1번 방에 있는 3,4를 B 배열 네, 1번 방으로 옮기는 거죠. swap 함수를 거쳐서 다시 돌아오면 네, 이렇게 처리가 되도록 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봤던 swap 함수를 사용해 하는 그 코드보다는 살짝, 아주 살짝 난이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쭉 학습해 왔던 배열과 그다음에 구조체, 그다음에 포인터 이것들을 다 접목시켜서 네, 실습 과제로 한번 해결해 보시면 좋겠고요. 네, 과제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B반인가요? 그러니까 두 번째 반인 것 같은데요. 네, PC반인 것 같습니다. 네, PB반에는 이제 올바로 잘 해놨는데 PC반에서는 제가 이제 과제 게시판을 늦게 오픈을 해서 네, 시간을 좀 더 연장해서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혹시 제게 메일로 보내셨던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다시 그 과제 게시판으로 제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7주차 강의 수고 많으셨고요.
안타깝지만 계속 온라인 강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임해주시면 좋겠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설명하고 강의 자료 만들고 동영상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조금 늦어졌는데 미안합니다. 다음 주에는 일찍 올려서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을 잘 해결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지요.